여러분 안녕하세요. 아트스토리의 윌리맘.
올립니다.
네, 여러분 한동안 잘 지내셨나요?
아트스토리.
어, 이번 엄마표 미술놀이를 준비했는데요. 엄마표 미술놀이로 우리, 어, 이런 블럭을 가지고, 어, 미술놀이를 하기로 해요. 밤 야경의 모습을 찍어볼 텐데요. 음, 여러분들 밤 하면 어떠세요? 깜깜하죠?
네.
음, 그래서 우리 건물들을 한번 블럭으로 표현을 해봐서, 어, 이 검은색 화지에다가 어떤 건물들을 예쁘게 표현할지 우리, 어, 엄마표 미술놀이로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준비물은 이렇게 여러 가지 블럭들 가져오시면 되고요.
저번에 한 거예요.
<laughs> 네, 지난번에 한 엄마표 미술놀이 윌리가 자랑하고 싶다고 해서 가져왔네요. 자, 이거는 제가 그린, 어, 홍콩의 스카이라인이에요. 여기 보시면 아이에프씨도 있고요. 음, 이게 밤 야경을 표현한 건데요. 이런 식으로, 어, 그림을 그려본다면 아이들은 이런 블록을 가지고 찍어보면 이렇게 건물들을 표현할 수 있을 거예요. 자, 어떤 작품이 나올지 한번 우리 기대해 보시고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나, 내가 이원 했어요.
음, 윌리가 한 작품이네요. 자, 그러면 윌리 도화지 하나 가지시고요.
나는 골드.
자, 엄마 거
이거, 이거. 나는 페인트브러쉬 없어요.
주황색을 페인트 브러쉬 안 하고 이렇게 찍어도 돼.
아,
자, 이렇게 물감을 쭉 짜주세요. 자, 이렇게 여기 아랫부분 스카이라인이라고 하면 그냥 이렇게 건물들이 붕 떠 있는 게 아니라 바닥에서부터 건물을 이렇게 하나 둘씩 찍어주시는 거예요.
이게 잘 안 돼요.
큰 건물, 어, 높은 건물부터 먼저 표현할 건데요. 자, 이렇게 어, 만약에 팔레트가 넓다면 그냥 찍어주셔도 되고요. 만약에 팔레트가 조금, 어, 작다면 이렇게 브러쉬를 이용해서 이렇게 발라주셔도 돼요.
나는 이거, 이거. 네.
골고루 잘 발려야 되기 때문에. 자, 윌리도 어떤 건물을 올려볼지 찍어볼지 한번 잘 생각해보고 예쁘게 찍어주세요.
엄마, 이게 더 넓은데.
음.
어, 무슨 색깔 했지?
자, 이렇게 골고루 해주시고요. 이 바닥이 있어요.
이 색깔. 맞지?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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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음, 여기가 바닥이라고 생각을 하시고,
응? 엄마, 우리 이렇게도 해도 돼?
어, 그렇게 찍어도 돼.
근데 요거, 엄마, 근데 이게 오고, 근데 이거 안 됐어.
자, 이쯤 해서 음, 그냥, 어, 그걸로 해도 돼.
아, 오케이. 야야, 예.
자, 이렇게 꾹꾹.
와, 붙었다.
음.
우, 우, 우.
자, 이렇게 찍혔죠? 이렇게. 음. 이걸 가지고 해주시고요. 또 저는 건물의 뭐 표면, 표면도 표현할 거기 때문에 이렇게.
엄마, 이게 잘 안 됐어.
어, 괜찮아.
어, 어, 어.
윌리야, 근데 한 번 더 찍어도 돼.
응?
자,
응.
자, 이렇게 바르시고요. 여기 겉에, 겉에 표면도 이렇게 꾹꾹 눌러가면서 자, 건물을 세워주는 겁니다. 자, 이렇게 건물이 하나가 완성이 되었어요. 아주 높은 건물이고요. 음.
그거 아이씨씨겠지?
이렇게 음, 꼭 아이씨씨처럼 되게 높은 건물을 표현했네요, 엄마가. 자, 거기다가
I was about to do that, but mommy, you did it first.
음흠. I get the first. 자, 이제 어떤 걸 해볼까요? 음흠. 이제 조금 낮은 건물 해볼까요?
그건, 그거는 이거 저, 작은 아이씨.
음, 작은 아이씨씨 원, 아이씨씨, I, 아, 아이씨, 아이에프씨 투, 아이에프씨 원도 있고요.
아이씨.
아이에프씨 투도 있어요. 그죠? 홍콩에는요.
네.
이렇게 꼭꼭꼭 이렇게 한번 찍어 볼게요.
이거는 어떻게 놔요?
음.
아, 맞아.
자, 그러면 <laughs> 자, 이렇게 음, 묻었죠? 그래서 여기에다가 바로 옆에 꼭 찍어줬습니다. 자, 이렇게요.
이렇게도 해도 돼?
헉, 이거 뭐야? 윌리 건물 지을 거야?
응.
그 밑으로 여기 수평선 위에 여기 위에다가 해야지.
응.
자, 건물은 이렇게 하늘 위에 떠 있지 않잖아. 알았지? 그러면 건물을 세워줘야 돼, 이렇게. 윌리 거는 로봇 같다.
이거 레이저. 로봇 아니야, 이거 레이저야.
레이저야?
이거는 실버.
레이저 불빛이 여러 군데서 이렇게 휘황찬란하게 쏘기 때문에 자, 옆으로 가는 불빛 표현해 봤고요. 자, 이렇게 네, 이렇게 해서 어, 어느 나라의 <laughs> 스카이라인인지 잘 모르겠지만 스카이라인을 표현해봤습니다. 이렇게 아이들과 함께 레고 블럭으로 어, 스카이라인을 표현해봤는데요. 자, 오늘도 이렇게 완성이 되었고요. 어, 여기로 끝난 게 아니라 이렇게 집에서 감상을 하시려면 어, 그냥 이렇게 붙이셔도 되고요. 꼭 액자처럼 예쁘게 그렇게 벽에 걸어 두시려면 작품 감상을 하실 수 있게끔 이렇게 음. 이런 식으로 어, 뒤에 풀을 붙여서 그리고 아이 이름도 적어주시면 또 한쪽 벽면에 여러분들 꼭 전시하는 것처럼 감상하실 수 있도록 어, 작품 전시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뚜껑.
자, 우리 윌리 다 했어요?
네.
네, 윌리가 네, 드라이 아직 안 했어요.
근데 드라이 안 돼요.
자, 우리 윌리도 이렇게 어, 건물을 표현했는데요. 우리 윌리도 자기만의 그런 표현 방식이 있기 때문에 어떤 건물인지는 잘 모르겠지만 <laughs>
제이든 건물이에요.
어, 이름은 제이든 건물이라고 하네요. 하지만 아이들의 그런, 어, 상상력을 많이 높여주실 수 있는 그런, 어, 이번 프로그램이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들도 오늘 엄마표미술놀이, 어, 스카이라인 진행해보시는 건 어떨까 싶은데요. 다음 시간에 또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그럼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 다음에 봐요.
바이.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
구독 버튼 눌러주나 우리가 클랩할게요.
아트스토리라.